안녕하십니까, 위키트리의 권혁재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량은요, 바로 따끈따끈한 비엠더블유의 신차 BMW 이이공 D 그란쿠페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는 상당히 보기 드문 조합이에요. 아니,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조합입니다. 이전 세대의 이 시리즈는 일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쿠페형 모델이 있었습니다. 이 도어 쿠페형 모델, 그리고 그 쿠페형 모델의 끝판왕인 엠투가 있었죠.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라는 우리나라 자동차로 따지자면은 카렌스급, 카렌스급의 엠피브이 모델이 따로 있었고요. 그런데 이 차, 이 차는 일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사 도어 세단의 스탠스를 취하고 있고요. 게다가 전륜구동 모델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전륜구동 세단이라 세그먼트 자체도 비엠더블유에서는 최초로 시도하는 세그먼트인데 여태까지 비엠더블유가 고집했던 후륜구동을 버리고 전륜구동으로 왔다. 여러가지로 이 차는 비엠더블유가 최초로 시도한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따끈따끈한 신차 BMW 이이공 D 그란쿠페를 타면서 이 차량은 과연 어떤 차량인지, 그동안 비엠더블유의 디엔에이를 바꿔가면서까지 전륜구동 세단을 만들었는데 그게 과연 비엠더블유의 옳은 선택인지를 한번 직접 느껴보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최근의 디자인 디엔에이를 전부 다 담은 차량입니다. 이 앞에 상당히 큰, 대빵 큰 kidney 그릴, 어, 이 차량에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레이더가 이렇게 부착이 돼 있고, 이 럭셔리 라인에는 이 안개등이 들어가 있고, 이보다 한 단계 낮은 아래급에는 이 안개등이 안 들어가 있다라고 해요. 어, 이렇게 가로 형태로 긴 안개등은 바로 위에 형님인 삼 시리즈를 좀 생각나게 하기도 하는, 어, 그런 안개등이고요. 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쭉 한 번에 연결되는 라인을 썼는데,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로 하나 꺾어서 내렸습니다. 국내에 들어오는 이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돼 있고요. kidney 그릴의 위치가 이 엔진룸은 지금 이 위까지 올라와 있는데, kidney 그릴은 한 이 정도 한 뼘 아래쪽에 내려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최대한 스포티한 이미지를 좀 부각시키려고 했다라는 게 보입니다. 보닛 쪽에 캐릭터 라인을 많이 넣은 편이에요. 그래서 딱 봐도 이쪽에 하나, 이쪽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부분 둘, 그 다음에 이쪽에 셋 이렇게 해가지고 라인을 많이 넣었는데 공기 역학적으로 디자인했기도 했을 거고, 무엇보다 이 차량에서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앞에 조금 붕 떠 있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을 공격적인 디자인 포인트로 해서 날렵해 보이게 마무리하려고 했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비엠더블유와는 다르게 전륜 구동을 선택하고 있다 보니까 이 전륜의 오버행이 어쩔 수 없이 긴 편이에요. 비엠더블유의 일반적인 후륜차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앞 오버행을 짧게 해서 비례감 있는 디자인을 만들어내곤 하는데, 이 전륜구동은 엔진에서 변속기가 바로 체결이 돼서 바로 앞바퀴로 구동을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앞 오버행을 이렇게까지 앞으로 당길 수가 없어요. 엔진하고 바로 이렇게 맞닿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휠이. 그래서 비엠더블유가 선택한 방법은 이 헤드라이트를 이렇게 둥글게 돌려서 최대한 뒤쪽으로 밀어넣죠. 그래서 시각적으로 앞 오버행이 상대적으로 좀 짧아 보이게 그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제가 그 전에 다른 분들 영상을 봤을 때 상대적으로 조금 부해 보이는 인상이 있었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까지 부해 보이진 않고요. 이쪽 휀다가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뚱뚱해 보인다, 둔해 보인다 그런 느낌보다는 얘네가 날렵하게 하려고 되게 신경을 썼구나 라는 부분 보실 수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사이드 캐릭터 라인을 그렇게 남발하는 회사는 아니죠. 그래서 딱 직선 하나, 직선 하나 이렇게 놓는 곳인데, 이 보면은 이 앞 휀다 쪽에서 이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이 하나 있고, 이 뒷 도어 쪽에서 시작하는 캐릭터 라인이 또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한눈에 봤을 때는 이 사이드 캐릭터 라인하고 이 캐릭터 라인하고 거의 같은 캐릭터로 보일 정도로 군더더기 없이 그렇게 디자인을 해냈고요. 이 밑으로 이렇게 슬쩍 올라오는 캐릭터 라인도 약간 비엠더블유의 상징 같은 거죠. 그란쿠페라는 이름에 걸맞게 도어는 전부 다 frameless 도어를 채택을 했습니다. 앞문도 마찬가지고 뒷문도 마찬가지죠. 루프 라인도 보면은 이렇게 유려하게 곡선형으로 쭉 떨어지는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도 상대적으로 상당히 짧은 편이고요. 스포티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말이죠. 대신에 일 시리즈에 비해서는 조금 그런 실용적인 부분들은 떨어진다라는 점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뒷좌석의 도어 쪽의 폭이 좀 좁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천장이 아래로 떨어지다 보니까 헤드룸은 조금, 어, 일 시리즈나 그런 것들에 비하면은 부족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모습 같은 경우에도 최근 비엠더블유의 스포츠 쿠페들이 취하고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팔 시리즈나 엑스 식스가 이렇게 길게 가로로 뻗는 그런 형태의 리어 램프를 사용을 하고 있죠. 트렁크 lid보다 한층 낮아서 이쪽을 뭐 공력적으로 보이게 디자인한 포인트를 이 시리즈 그란쿠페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리어 램프 자체가 위치가 워낙에 낮다 보니까요, 트렁크 lid가 생각보다 상당히 높아 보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BMW의 육 지디처럼요. 근데 뭐 사실 그렇게까지 높은 정도는 아니고요. 일반적인 세단보다 살짝 높은 정도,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소재부터 보죠. 어, 엔트리급 모델이긴 하지만은 좀 싸구려틱한 플라스틱 재질, 그런 곳을 막 함부로 둘렀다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시보드 위쪽도 가죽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물렁물렁한 고무 재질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요. 계기판 위쪽도 보면 이렇게 <laughs> 말랑말랑 하거든요. 손에 닿는 곳들은 다 부드러운 그런 소재를 썼습니다. 어, 딱딱한 플라스틱 재질이라고 하면은 이 송풍구랑 그 다음에 이 버튼류들 있는 이쪽만 조금 저렴한 느낌의 플라스틱을 썼는데요. 옛날 독일 차들은 사실 이것보다 조금 더 심했어요. 저렴한 플라스틱 재질을 훨씬 더 많이 썼는데 만져졌을 때 감성적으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재질들을 어, 많이 쓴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최근에 비엠더블유의 디자인 레이아웃은 다 가져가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조그만한 송풍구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이쪽에 있는. 실제로 써보니까 이 센터 fascia 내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적거니와 어, 사실 직관성도 상당히 뛰어나가지고 사용하기 상당히 간편합니다. 중요한 버튼들 다 물리 버튼으로 빼놔가지고 다 다루기 너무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대시보드를 가로질러 가는 이 라인은 이제 저녁에 보면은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서 나오는데, 일반적인 ambient light는 좀 간접등을 사용한다든가 해서 은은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 패턴에 맞춰서 상당히 강렬하게 ambient light가 나옵니다. 저는 이 ambient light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그 어떤 ambient light들은 보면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약간 좀 맹숭맹숭할 때가 있었는데, 그것에 비해서는 확실히 이렇게 그냥 드러내게 보였을 때 좀 더 스포티해 보이면서 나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에 이렇게 끝나잖아요. 이 끝나는 라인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운전석 앞쪽으로 쭉 이어지는 라인들이 있잖아요. 도어 트림 쪽에도 보면은 이 도어 트림에서 연결되는 이 라인이 운전석 앞쪽으로 이렇게 쭉 향해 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선으로 모아지잖아요. 묘하게 전면 쪽으로 시선이 집중되는 그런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저는 상당히 훌륭한, 훌륭한 것 같아요. 계기판 역시 최신의 비엠더블유의 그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제가 비엠더블유가 나오면은 한 번쯤 얘기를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제가 현대자동차의 알피엠 미터가 오른쪽 반시계 방향으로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 친절한 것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비엠더블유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올라가는 알피엠 게이지를 채택을 했습니다. 운전의 재미를 극대화한 브랜드인데 이게 반시계 방향으로 올라간다라고 좀 어, 우려를 했어요. 우려를 해서 비엠더블유를 내가 나중에 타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싶었는데 희한하게 시선이 잘 갑니다. 이 아무래도 계기판 양쪽 끝에 이렇게 가까이 붙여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알피엠 미터는 반시계 방향으로 올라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잘 띕니다. 가운데 내비게이션을 넣어서 기존에는 우리가 센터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만 내비게이션을 볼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시선이 계속 분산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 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 확인하기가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게 이쪽에 들어간 게 사실 뭐 별거 있겠나 싶었는데 들어가니까 시각적으로 진짜 편합니다, 운전하기. 뭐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국내 사양에는 에이치유디가 빠져서 들어왔습니다. 에이치유디가 있으면 아무래도 어 굳이 내비게이션을 확인을 하지 않더라도 위쪽에 이제 어느 쪽으로 가라 방향을 이렇게 보여줄 텐데, 근데 저는 사실 에이치유디가 달려있는 차량들도 교차로가 많다거나 그런 도심 지역에서는 사실 어디서 빠져야 되는지 보려면은 내비게이션 지도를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내비게이션을 조금 더 자주 보는 편인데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이 안에 들어오니까 운전할 때 시각적으로 정말 편하다. BMW iDrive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로가 긴 형태의 디스플레이가 들어와 있는데요. iDrive도 이제 나온 지가 십 년이 거의 넘었거든요. 옛날 크리스 뱅글이 처음 디자인했던 칠 시리즈에 들어갔던 거니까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됐는데, 세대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iDrive 역시 좀 진화가 되는 편이어가지고 어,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해졌습니다. 디스플레이 창을 통해 가지고 상당히 많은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주행 데이터라든가 현재 내가 내고 있는 토크와 횡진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차량 상태도 타이어 공기압, 엔진 오일량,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요소수가 들어갑니다. 그럼 얼마만큼 주행이 가능한지도 다 표시가 되고요. 이 차량 주행 모드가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프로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스포츠 모드에서 스티어링 휠은 그래도 컴포트로 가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그냥 핸들링에 초점을 맞추고 엔진은 그냥 컴포트 형태로 가고 싶다, 뭐 그렇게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뭐 필요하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서 차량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날씨라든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iDrive가 불편했던 점 중에 하나는 모든 것을 이 조그 셔틀로 이용을 해야 된다는 점이었는데 터치가 가능합니다. 터치가 다 되기 때문에 사실상 뭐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다만 이 디스플레이의 지문은 좀 많이 남는 편이네요. 이 공조장치 쪽은 이렇게 테두리가 은색으로 둘러져 있어서 시각적으로 봤을 때 되게 얇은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사실 이 위쪽 아래쪽에도 구멍이 뚫려져 있어서 송풍구 자체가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시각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됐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센터 fascia 이 아래쪽을 보면은 컵홀더가 이렇게 앞에 두 개가 있습니다. 커피병 놓기에도 딱 알맞게 들어가고요. 그 앞으로 핸드폰 무선 충전기가 있어요. 아래 모델은 여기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지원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무선 충전이 지원은 돼요. 근데 단 한 가지 좀 안타까운 점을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제 핸드폰이 노트 에잇이거든요. 핸드폰을 그냥 여기에 두는 걸로 충전이 되는 게 아니라 어, 밀어 넣어야 돼요. 이 아래로 밀어 넣어야 되는데 제 핸드폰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laughs> 노트같이 큰 핸드폰은 여기에다가 무선 충전을 놓을 수가 없어요. 이 핸드폰이 꽂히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 아쉽다. 무선 충전기가 있는데 쓰지를 못한다. 이쪽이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어요. 이런 보풀 같은 게, 먼지 같은 게 좀 잘 들러붙어요. 이런 거에 결벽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조금 감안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서 진짜 마음에 드는 한 가지, 스티어링 휠이요. 어, 가죽으로 잘 둘러놔 가지고 촉감도 좋고요. 그립감도 상당히 쫀득쫀득하니 마음에 듭니다. 세 시, 아홉 시 방향으로 잡았을 때 손 위치하는 방향도 정말 좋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시승했던 차량 중에서 스티어링 휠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Paddle shift 없는 거 빼고요. 스티어링 휠은 진짜 제 차에다가 가져다 박아놓고 싶을 정도로 진짜 좋습니다. 수동식이긴 하지만은 틸트와 telescopic이 다 조절의 폭이 어, 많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실 그렇게 큰 시트는 아니고 조금 어, 타이트한 시트이긴 해요. 근데 어제 진짜 몇 시간 동안 운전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허리가 아프지 않게 인체공학적으로 정말 잘 설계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시트를 제일 밑으로 낮춰놨는데 어, 아무래도 운전 재미를 극대화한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포지션 자체도 조금 낮은 편이고요. 무엇보다 이 side bolster 부분을 어, 조였다 늘렸다 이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뭐 요추 받침대라든가 이런 것들 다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어, 시트 메모리 기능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공간에 대해서는 대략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될 것 같고, 한번 뒷좌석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 뒷문이 상대적으로 앞문에 비해서는 조금 좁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탑승할 때 사실 그렇게 넉넉치는 않은 어, 문 크기입니다. 앞열 시트가 이렇게 약간 활처럼 이렇게 꺾인 거를 보실 수 있죠. 네가 무릎을 절대 이 시트에 닿지 않게 하겠다라는 뭔가 의지가 좀 명확해 보이죠. 이게 지금 현재 일 시리즈를 기반으로 만든 차량이잖아요. 이 세대 일 시리즈를 타봤을 때 디퍼런셜도 들-, 들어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내 공간을 그렇게 많이 뽑아내기는 힘들어요. 후륜구동인 전륜구동에 비해서 공간 뽑아내기가 어려운데 전륜구동으로 바뀌니까 확실하게 뒷좌석 공간이 특히 legroom 쪽 위주로 봤을 때는 좀 명확하게 남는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어쨌든 어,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은 나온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헤드룸이 좀 부족합니다. 쿠페처럼 이렇게 뒤에 쭉 떨어지는 라인을 만들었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잖아요. 천장을 좀 파내 가지고 헤드룸을 최대한 만들려고 노력은 했지만은 어쨌든 헤드룸은 백칠십육 센티미터인 제가 앉았을 때는 조금 어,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에 편히 앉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천장에 머리를 기대면은 그냥 있을만해요. 일반적으로는 헤드레스트에다가 이렇게 몸을 기대야 되는데 천장에 몸을 기대는 거죠, 이렇게. 아니면은 지금 제가 좀 빳빳하게 이렇게 서, 앉아 있는데 약간 좀 이렇게 아유 아유 내 팔자에 하면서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어쨌든 뭐 헤드레스트에 머리가 닿기는 합니다. 전반적인 주거 공간 자체는 성인 남성이 이 뒷좌석에 타고 장거리를 간다라고 하면은 어, 헤드룸 공간 때문에 조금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좌석에다가 아기를 태운다거나 그랬을 때는 별 무리 없이 어, 장거리 주행도 하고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이 열을 위해서 에어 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C타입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두 개가 있고요. armrest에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커피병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도어 트림에도 컵 홀더가 있어서 커피병 넣는 거 수납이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는 따로 준비되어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이 위쪽에 보면 레버가 하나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스키스루 형태로 이렇게, 어, 폴딩이 되고요. 이 시트 자체가, 어, 사 대 이 대 사로 분할이 가능해서 폴딩이 됩니다. 이 그란쿠페라는 이름과 그 다음에 이 fastback 형태의 디자인 때문에 아마 이 리어 글라스까지 같이 열리는 해치 형태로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세단 형태에 가깝게 이 트렁크만 열립니다. 생각보다 제법 넓은 공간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요, 여기서 이 밑에 그 바닥이 있어요. 바닥을 열면은 그 안에 또 어마무시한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 차가 전륜구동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죠. 이 세대 일 시리즈 같은 그런 후륜구동 기반의 소형차라고 했다면 이렇게까지 낮은 바닥은 아마 상상도 못할 겁니다. 여기에 디퍼런셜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인데요. 트렁크만 봐도 전륜구동으로 바꾼 만큼 엄청나게 효율성을 뽑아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에서 다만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요, 어, 이 쿠페 형태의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트렁크 뒤에 단이 되게 자, 좁아요. 이 공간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거의 없어요. 그래갖고 만약에 내가 이 안에다가 자그마한 짐을 하나 흘려놨는데 그 짐이 저 안쪽 구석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머리를 이렇게 트렁크 안에 <laughs> 넣어서 꺼내야 됩니다. 아유야. 조금 어, 효율성을 버리더라도 이런 선택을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 아까 전에 제가 이 스키스루처럼 폴딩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양 옆쪽의 시트는요, 여기 보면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를 잡아당기면은 폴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좀 긴 짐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어, 뭐 합판 같은 거 있잖아요. 좀 얇은데 긴 물건, 그런 것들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차량에 이제 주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돼 있다고 하는데, 사실 윗급 모델에만 들어가던 거를 넣었다고 해가지고 저는 주차 보조 시스템의 도움을 받지 않는 편이긴 한데 궁금하니까 한번 해볼까요? 후진 버튼 누르면은 여기 주차 보조 기능 활성화되면서 어디다 주차할 건지 선택하라 그러는데요. 이걸 누르면은 자, 방향지시등이 알아서 점등을 하면서 스티어링 휠하고 기어 변속을 알아서 해주네요. 전 지금 손 다 떼고 발도 다 떼고 있습니다. 주차 완료. 차량이 주차되었습니다. 이거 되게 편하구나. 이거 편한 기능이었나? 이런 수직 주차도 되고요. 그리고 이런 기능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길을 잘못 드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막다른 길이네? 운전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이걸 후진해서 다시 나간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후진 보조 장치를 누르면은 이렇게 스티어링 휠이 알아서 작동을 합니다. 내가 왔던 루트를 기억해가지고 이렇게 자동적으로 자기가 알아서 후진을 해줘요. 오십 미터 길이까지는 이렇게 후진 보조를 해준다고 합니다. 겁나 신기한데요? 과연 전륜구동 BMW는 어떤지 좀 와인딩에서 한번 보고 싶어요. 한번 보도록 하죠. 오씨, 이게 된다고? 이게 말이? 이게 된다고?